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리 말씀드린 대로 십신과 육친, 육신에 대해서 여러분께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신과 육신, 육친은 같은 말인데요. 일간을 기준으로 오행의 상극 관계에 따라서 나뉘어 놓은 것이며 음양 오행을 바탕으로 일간의 기질이나 성향, 혈육관계, 대인관계 등을 보신 것입니다. 문헌에 보면 육친, 십신, 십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열 개의 별로 이루어져 있기에 십성이라고도 하지만 그 이전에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부모, 형제, 처자, 기본적인 대인관계들 이런 것들을 논하기 때문에 그 여섯 관계를 의미하는 말로 육친으로 표시하기도 합니다. 육친은 어, 비겁인 비견과 겁재, 식상인 식신과 상관, 인성인 정인과 편인, 관성인 정관과 편관, 재성인 정재와 편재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십신과 육친의 배속은 먼저 비견을 알아보면요. 일간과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은 경우로서 형제와 자매 또는 같은 동성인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비견은 음, 어깨 견자에 나눌 비자이거든요. 어깨를 나란히 겨눈다라는 그런 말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나와 같은 어떤 친구, 어, 동성인 어떤 친구들, 나와 같은 형제, 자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겁재는 빼앗을 겁에 재물재자예요. 이거는 내 재물을 빼앗아 가고 있어 라는 것처럼 나랑 경쟁 관계, 어, 뭐 이성 친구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요. 일간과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것으로 어, 표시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식신은 밥식자예요. 밥식자, 밥그릇, 나한테 복덕신, 수명신이라고 하는데요. 일간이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은 것, 자식을 나타내기도 하고 남자의 경우엔 장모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상관은 어, 상할상자, 관직, 벼슬관자예요. 말 그대로 벼슬을 상하게 하고 관직을 상하게 하는 이런 기운이 있어서 밥그릇을 엎어버리는 경우도 있다라는 말들을 할 만큼 상관은 길신의 흉은 아닌데요. 어, 일간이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것, 이건 역시 자식을 나타내거나 아랫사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편재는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은 것이고 애인이나 아버지를 나타내며 어, 돈적인 부분에서는 사업적 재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정재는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것이며 아내와 아버지를 나타내며 여자에겐 시어머니가 되기도 하고 음, 돈적인 면에서는 고정적인 월급 수입을 나타냅니다. 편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은 것으로 남자에게 애인이나 자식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뭐 칠살이라고 한다든가 음, 편관은 흉신의 성으로 본다면 칠살 이래서 나한테는 안 좋은 일들, 어, 관재, 소송, 어떤 질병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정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것, 남편이나 여자에게 남편이나 남자에겐 자식을 나타내고요. 나의 어떤 바른 기운, 그리고 직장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인성으로는 편인은요, 일간을 생하는 오행으로, 일간을 생하는 오행이에요. 음양이 같은 것으로 어, 이제 부모님 중에 어머니, 어, 계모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어, 정인이라고 하죠. 인수라는 표현으로 쓰기도 하는데요. 일간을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것으로 친엄마, 엄마의 어떤 기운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걸 이제 각 오행별로 어, 접목을 시켜야 하는데요. 우선 제가 갑목을 기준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갑목이 똑같은 음양이, 갑목과 똑같은 음양이 같은 갑목이 있다면 비견, 음양이 다른 을목이 있다면 겁재, 갑목이 생하는 음양이 같은 병화가 있다면 식신, 갑목이 어, 생하는 음양이 다른 정화가 있다면 상관, 갑목이 극하는 음양이 같은 무토가 있다면 편재, 음양이 다른 기토가 있다면 정재, 갑목이 극을 당하는 음양이 같은 경금이 있다면 편관, 음양이 다른 신금이 있다면 정관, 갑목이 생을 받을 수 있는 음양이 같은 임수가 있다면 편인, 음양이 다른 계수가 있다면 정인입니다. 여기서 생의 어떤 그 순서를 본다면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고요. 이럴 때 그러죠. 어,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수는 목을 생하고 다시 목이 화를 생하는 순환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게 방법을, 방향을 보면요. 목은 어, 토를 극하고, 토는 수를 극하고, 수는 화를 극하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하고, 목은 다시 토를 극하는 순환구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좀 외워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좀 숙지하시면 금방 아마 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화면에 글씨를 띄워드릴 거예요. 그럼 그 부분을 잘 보시고, 제가 갑목을 기준으로 했는데요. 을목이라든가 어, 병화, 정화도 여러분이 접목을 시켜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육친은요, 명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양오행, 어, 어떤 한난조습 이런 것들이 기준이 돼야지만 육친을 해석할 수 있지, 무조건 육친으로 나를 생하는 오행이 많으니까 나는 너무 좋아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요, 각 육친별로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예를 들어서도 어떤 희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